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타로 강의 오 번 교황카드의 상징과 전반적인 해석 알아보겠습니다. 교황카드는 여자 교황이라는 이 번 고위 여사제 카드와 비교해 볼만한데요. 일단 기둥을 살펴보면 양쪽 기둥이 똑같이 있지만 이쪽은 검은색과 흰색, 즉 양분된 개념, 빛과 어둠 혹은 선과 악, 동적인 측면, 전적인 측면, 이승과 저승 이렇게 나눠서 분리되어 있는 기둥이 있는 반면 이쪽은 이미 색깔이 혼합되어 있는 회색의 기둥을 갖고 있어요. 뭔가 조화와 섞어놓음의 균형, 중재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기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은 세 명의 삼각구도죠. 삼각구도는 타로 카드에 많이 나올 텐데 이쪽이 혼자 있을 때 뭔가 빛을 발하는 사명감이 있다면 이쪽은 삼각구도에 향한 제자들, 수도승들에 대한 가르침의 전승이 목표가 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교황 카드의 손가락의 상징을 볼 건데 삼위일체라고 해서 세 가지 손가락을 이렇게 핀 게 있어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기독교적인 측면에서의 삼위일체를 포함하고 있으며 요 십자가도 역시 교황이 갖고 있는 삼 단 십자가로서 교황의 권위와 신의 대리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고, 여기 바닥에 깔려있는 천이 체스문이거든요. 체스의 바닥판을 갖고 있는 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이치에 위에 서 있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또 하나는 여기 열쇠가 하나 있죠. 열쇠는 아무래도 이 해답의 열쇠, 어떤 문제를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교황으로서의 역할, 교육자로서의 역할, 문화와 전통의 계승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교황의 전체적인 해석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각구도거든요. 그 위계 질서에 오른 쭉 흐르는 어떤 계통, 정통성 이런 거가 가장 강하게 나와서 그냥 단순히 가르침이 아닌 교육과 관습과 내려오는 위로부터의 무언가 대물림으로 인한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문화도 마찬가지야. 그냥 현재 즐기는 문화의 수준이 아니고 고대로부터 쭉 이어져 내려온 어떤 정통성 있는 문화의 계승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전통, 관습을 지킴, 계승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교적 가르침의 계승도 이 안에 들어있고요.
여기 보면 억압적이고 약간은 권위적인 도덕률의 전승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역방향이 갖고 있는 특징상 그런 거예요. 역방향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전통 문화 관습들은 약간은 억압적이면서 권위적인 태도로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일단 가장 기본 개념은 그래도 무언가의 전통 문화의 계승과 교육, 가르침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위로부터 뭔가 약간은 억압적인 느낌의 권위적인 의식도 조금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교황카드의 전반적인 상징, 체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정방향의 의미 알아볼게요.